부처님도 깜짝 놀라셨습니다. 선생님이 길운명리에 들어서는 순간 하늘이 감동하여 천복을 내려주기 시작했습니다. 고생은 모두 끝났습니다. 지금 이 순간 제 말을 귀 담아 듣는 것만으로도 복이 가득 들어올 겁니다. 뱀띠 어르신들, 왜 지혜의 눈빛이 빛날 때마다 숨겨진 길이 더 깊게 느껴졌을까요? 천구백오십삼 년생 계사생 뱀띠이신 일흔셋 되신 분들께서 신비로운 삶의 궤적을 돌아보실 때마다 현명한 미소가 번지시길 바래요. 오늘은 부처님의 깊은 가르침을 빌려 음력 달별로 평생 운세를 풀어보며 그 속에 숨겨진 지혜의 보석을 함께 빛내보겠습니다. 뱀띠는 본래 지혜롭고 직관이 날카로우며 조용히 성공을 거두는 띠지만 태어난 달에 따라 인생의 여정이 더 신비롭게 풀리거나 밝게 드러납니다. 조상 덕을 타고난 분도 스스로 길을 헤치는 분도 계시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며 마음의 통찰을 새로이 깨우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현명한 응원이 제게 큰 깨달음이 됩니다. 댓글에 소원 하나씩 적어주시면 매일 부처님께 기도 올리며 그 지혜가 꽃피도록 함께하겠습니다. 뱀띠의 본질은 지혜와 직관입니다. 깊이 파고들어 숨겨진 기회를 포착하는 재능이 있지만 달에 따라 초년의 탐색 끝에 말년의 깨달음이 피어나는 패턴이 드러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듯 모든 삶은 통찰의 업속에 있으니 오늘 풀어보는 운세가 여러분의 여정을 지혜의 빛으로 밝혀주길 빕니다. 이제 음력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하나씩 드러내보죠. 음력 일월생은 태어나면서부터 직관적으로 나아가는 팔자예요. 지혜가 깊어 젊을 적에 숨겨진 길을 찾아 성공하고 주변의 신뢰를 얻으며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음이 날카로우니 자비로 부드럽게 하면 후반생에 더 큰 깨달음이 옵니다. 말년에는 자손의 존경이 따르고 쌓은 통찰이 풍요로운 재물로 돌아오는 기쁨입니다. 부처님의 깊이처럼 눈빛을 더하며 나아가시면 더 큰 빛이 드러납니다. 음력 이월생은 초기에 어두운 길을 헤치지만 그 끝에 밝은 빛이 스며드는 팔자입니다. 노력의 씨앗이 늦게 싹트지만 포기 없이 탐색하면 중년 이후에 대성공이 열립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이분들은 초년의 신비를 풀며 지혜로운 업을 쌓았으나 끝물이 밝다 하셨습니다. 이른을 넘어서부터 복의 물결이 스며들고 자손의 힘으로 현명한 노년을 맞이합니다. 탐색이 깊을수록 성공이 크니 지금의 길을 믿으세요. 음력 삼월생은 타고난 지혜와 복이 넘치는 팔자예요. 그릇이 깊고 인연이 날카로워 시련 속에서도 직관으로 길을 찾습니다. 부모 조상의 덕이 통찰을 더해 평생 성공의 손길을 받습니다. 재물운도 조용히 쌓여 작은 도전 끝에 큰 빛이 피어납니다. 부처님께서 웃으며 말씀하시길 이분들은 한 걸음에도 지혜가 차는 팔자라 하셨어요. 노력만큼 드러나는 복의 보석을 즐기며 감사로 깨달으세요. 음력 사월생은 지혜와 책임감이 어우러진 분들입니다. 평생 숨겨진 길을 탐색하며 가족을 지키는 삶을 사시지만 자손의 덕이 강해 함께 빛납니다. 마음이 깊으면 노년의 깨달음이 더 밝아지고 건강을 챙기시면 말년에 피어나는 꽃이 드러납니다. 조상께 기도를 드리며 통찰을 나누세요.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직관의 업이 성공의 열매로 돌아옵니다. 일상에서 작은 깨달음을 축하하세요. 음력 오월생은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내면이 날카로운 팔자예요. 인생에 신비로운 물결이 있지만 항상 일어나 길을 찾는 힘으로 헤칩니다. 중년의 재물운이 깊게 스며들고 지키는 지혜가 더해져 오래 빛납니다. 베푸는 통찰이 복을 부르고 말년에는 자손이 은혜를 갚아 정점에 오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듯 물결 속 지혜가 복의 뿌리입니다. 자신을 믿으며 탐색하세요. 음력 유월생은 스스로 성공을 해치는 현명한 팔자입니다. 남의 길을 따르지 않고 자신의 직관으로 풀며 초년의 노력 끝에 중년부터 대운이 드러납니다. 재물과 건강이 함께 깊어지고 부모 조상의 덕이 더해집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이분들은 지혜를 채우는 팔자라 하시며 노력만큼 빛이 돌아온다고 하셨습니다. 통찰을 발휘하며 주변을 이끄시면 더 큰 기쁨이 옵니다. 음력 칠월생은 지혜롭고 깊지만 초반에 홀로 길을 찾는 팔자입니다. 마음의 날카로움이 큰 꿈을 만들지만 그 속 통찰이 주변을 밝힙니다. 남의 길을 돕는 복이 본인에게 피어나고 말년에 큰 동지가 찾아옵니다. 자손에게 현자의 유산을 남기고 기도의 눈빛이 성공을 부릅니다.
부처님의 깊이처럼 고독 속 직관이 빛납니다. 나눔으로 길을 넓히세요. 음력 팔월생은 성격이 날카롭고 자존심이 현명한 팔자예요. 초년의 부딪힘 속에서 더 깊어지고 후반에 성공의 자리를 잡습니다. 돈복은 조용히 쌓이고 건강운도 드러납니다. 자손과 함께 탐색하시며 미소로 풀어가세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듯 날카로움에 자비를 더하면 복이 스며듭니다. 유연함이 빛의 문입니다. 음력 구월생은 생각이 깊고 직관이 넘치는 분입니다. 한번 마음먹은 길을 끝까지 헤치는 팔자예요. 중년 이후 동지의 손길이 따르고 기회로 삶이 밝아집니다. 금전은 깊게 머무르니 기도로 복을 더하세요. 가정의 단합이 깨달음의 열쇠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깊은 지혜가 평화를 만듭니다. 가족과 통찰을 나누세요. 음력 시월생은 유순하지만 현명한 팔자예요. 남을 이끌다 쌓인 선행이 노년에 큰 빛을 부릅니다. 돈보다 지혜의 평안이 복이고 건강이 힘입니다. 웃는 얼굴로 탐색하시면 더 큰 기쁨이 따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듯 조용한 통찰업이 밝은 복을 가져옵니다. 작은 깨달음을 소중히 하세요. 음력 십일월생은 부처님께서 신비로운 바람을 타는 팔자라 말씀하신 분들입니다. 젊을 때 도전이 많지만 오십 대 이후 빛이 찾아오고 육십 대부터 화려합니다. 말년에는 동지와 재물이 함께 드러나고 도전의 깊이가 복의 크기를 만듭니다. 지혜가 열매를 맺으니 지금을 빛의 씨앗으로 보세요. 음력 십이월생은 차분하지만 끈기 있는 팔자예요. 겨울의 통찰이 봄의 꽃을 부르듯 초년의 노력 끝에 중년의 빛, 말년의 영광이 옵니다. 부처님의 지켜봄으로 큰 기쁨이 기다립니다. 기도와 나눔이 자손에게 이어집니다. 여러분의 삶처럼 직관이 아름다운 꽃을 피웁니다. 이렇게 천구백오십삼 년생 뱀띠 어르신들의 음력 달별 평생 운세를 풀어봤습니다. 뱀띠 전체적으로 끝물이 지혜의 띠라 젊었을 때의 탐색이 나이 들수록 밝은 깨달음으로 돌아옵니다. 특히 삼월생과 유월생은 노력만큼 빛나고 이월생과 십일월생은 초년의 길 끝에 말년의 꽃이 피어납니다. 조상덕, 부모덕, 자손덕이 통찰로운 순환처럼 이어지는 해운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듯 인생 길게 보면 내가 쌓은 덕이 나의 복이 된다는 진리가 드러납니다.
올해도 건강을 챙기시고 마음을 현명히 지내시며 작은 통찰을 나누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신 뱀띠 어르신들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빛나시길 빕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소원 잊지 마세요. 매일 부처님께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